오늘은 괴산의 명소라고 할 수 있는 문광저수지 겨울에 한번 와봤습니다. 음, 바닥에는 눈이 하얗게 쌓여 있고 앙상한 은행나무 가지만 보이지만 그래도 매력적인 곳이네요. I love 괴산, 다 잘 될 거야. 카피가 정말 좋네요. 바람이 조금 불긴 하지만 오늘 낮은 그렇게 춥진 않은 것 같아요. 어, 저수지 쪽도 이렇게 보면 지금 뭐 완전히 꽝꽝 얼은 상태에서 아주 빈틈없이 얼었어요. 이렇게 얼은 풍경 보기 참 힘들거든요. 올해는 정말 추운 날이 계속되면서 전체가 이렇게 얼고 그 위에 눈이 하얗게 쌓였네요. 지금 뭐 빛의 방향이 그리 좋지 않아 풍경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아침쯤 해서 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가 넘었거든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괴산 장날입니다. 겨울 풍경이 어떤가 와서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요. 나름 괜찮습니다. 겨울에도 한번 와볼 만할 것 같아요. 오늘은 간단한 영상으로 괴산 문광저수지 한번 둘러봤습니다. 겨울 풍경 좋네요. 가을에는 더 좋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